체질이 변하기도 하나요? 정확한 체질은 어떻게 확인하나요? 체질은 부모로부터 유전이 되며 평생 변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체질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팔체질의 경우 진맥으로, 사상체질의 경우 평소 건강 상태인 소증과 안면 계측 검사 등을 통해 체질을 진단하고 체질에 맞는 음식, 침이나 한약 치료 후 두 가지 이상 불편한 주소증이 좋아지는 경과를 확인해야 체질이 확진이 됩니다. 따라서 엘한의원에서는 최소 일주일 이상 체질 맞춤 치료 후 경과를 보고 추정되는 체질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손발이 차고 추위를 많이 타는데 양체질이 맞나요? 사주에 목이 많다고 하는데 금체질이 맞나요? 체질명에 있는 수목금토 및 음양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음양오행의 개념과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체질명은 인체의 가장 발달된 장부를 부르는 명칭일 뿐입니다. 예를 들자면 수음체질은 신장의 기능이 가장 발달한 체질이라는 뜻이지 물의 성질이나 음의 성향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성격이 역동적이고 열이 많고 활동적이면 양인, 또는 반대로 차분하고 몸이 차고 내성적이면 음인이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체질의학에서 각 체질의 이름은 기존의 음양오행적 의미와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